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야고보서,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11절, 12절 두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제가 말씀 전하는 중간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촌철살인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촌철살인은 마디촌, 쇠철, 죽일살, 사람인자를 써서 조그만 쇠붙이로 사람을 죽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촌철은 한 치 정도 길이의, 그러니까 작고 날카로운 어떤 쇠붙이 뭐 이런 거를 얘기합니다. 아주 작은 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렇게 작은 쇠붙이도 사람을 해치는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촌철살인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간단하지만 우리가 이제 핵심을 찌르는 말 한마디를 탁 던지면 상대방을 감동시킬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약점을 잡아서 굴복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촌철살인은 간단한 말로도 남을 감동시키거나 또 약점을 찌를 수 있다는 그런 있음을 이르는 그런 말입니다. 사회생활 잘하려면 뭐 이런 능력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한 예배자들은 다 이런 촌철살인의 능력을 갖춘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인이라니까 이제 별로 능력을 갖고 싶지 않으신 것 같아요. <laughs> 어감이 별로 안 좋아서. 근데 안타깝게도요, 사람들의 대화를 듣다 보면은 핵심을 찌르는 이 촌철살인의 말을 하기보다 상처를 찌르는 촌철살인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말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감동을 주고 또 약점을 잡아 굴복시키기보다는 어리석은 말로 마음에 상처를 주어서 고통을 남기는 말을 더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사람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알게 모르게 상처를 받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친구들 만나고 관계를 형성하고 같이 어울리면은 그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위로를 얻어야 하는데, 위로와 힘 뭐 이런 거 얻는 게 아니라 그냥 만나면 만날수록 상처를 입고 실족하게 됩니다. 그것을 잘 알고 있어서였을까요? 이 야고보 사도는요, 야고보서 4장에 성도들이 알아야 할 관계 법칙을 알려주었습니다. 자, 어떤 것을 알려주었을까요? 두 가지인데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떤 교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아멘. 자, 야고보 사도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형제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라고 하면서 형제를 헐뜯거나 판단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판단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재판관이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입법자와 재판관은 구원하기도 하시고 멸망시키시도 하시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여러분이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합니까? 라고 하시는데요. 자, 야고보 사도는 이 말씀에서 먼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들을 비방하지 말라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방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비방이 도대체 뭘 얘기하는 걸까요? 이 비방은 원어로는 카탈랄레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험담하고 욕하고 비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을 보니까 NASB 성경은 speak against라는 단어로 표현했는데 이것은 반대하거나 욕하는 것을 말합니다. NIV 성경을 보니까 slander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했는데 이것은 상대를 비난하거나 헐뜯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비방한다는 건 뭐예요? 상대방을 반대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말로 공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성도들끼리 이런 비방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비방을 할까요? 여러분은 언제 좀 이렇게 막 상대방을 공격하는 얘기를 하십니까? 보통 세 가지 경우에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 안에 저 사람을 어떻게 해서든지 좀 해하고 싶다, 어떤 악한 의도가 있어서 너무 싫은 사람에게 막 마음에 뭐 상처를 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방하는 경우가 있어요. 해를 가하고 싶고 괴롭히려고 그렇게 이제 의도를 갖고 비방하는 거죠. 상대방에게 욕하는 게 가장 대표적인 경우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모독하기 위해서 욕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욕은 말로서 상대방을 괴롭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그런 경우 외에 이 악한 의도로 상대방을 깎아내리려고 비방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상대방을 해하려 하거나 깎아내려서 자신의 목표를 이루려 하거나 상대를 끌어내려서 자신의 자존감을 세우려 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칭찬할 것이 있어도 절대 그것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잘한 것이 보여도 인정하지 않아요. 그냥 축소시켜요, 자꾸. 그리고 이제 잘못하거나 부족한 게 보이면 그걸 정말 과하게 자꾸 이렇게 부풀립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내 친구가 상을 딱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쩌다 운이 좋았던 거지 라고 말을 하면서 축소시키고 절대 그 친구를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상대방이 잘 되는 게 싫기 때문에 틈만 나면 상대방의 가치를 폄하합니다. 곁에 있던 사람이 도와줘서 잘 된 거야, 그 상은 받아봤자 도움이 안 돼 라는 식으로 계속 상대방을 깎아내립니다. 이런 식으로 악한 의도가 있는 사람은 상대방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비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습관적으로 비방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아까 욕 얘기를 했지만 이 욕을 그냥 입에 달고 다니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이제 대화 중에도 툭툭 욕이 막 튀어나옵니다. 그냥 뭐 악한 의도가 없어요. 뭐 특별히 그분이 뭐 누구를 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즐거워서 웃는데 욕이 막 나오고 있어요. 친구야 안녕? 아바바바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언제 욕을 배우셨어요? 우리 아이들은 초등학교에서 욕을 배우고 중학교에서 가장 많은 욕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한 언론기관이 중학교 교실에서 이 관찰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관찰 카메라를 우리가 설치를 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학생이 평균 84초에 한 번씩 육두문자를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욕설이 습관이 돼 있는 거예요. 욕을 왜 하냐 이렇게 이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쓰니까 뭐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친근감의 표시로, 남들이 만만하게 볼까봐, 그냥 편해서 누군가를 무시하거나 비웃으려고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악한 의도로 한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다 그냥 친근감의 표현, 편안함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그냥 욕을 그냥 일상적으로 한 거죠. 여러분, 욕이 습관이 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여러분들이 뭐 목사님이니까 욕을 하나도 안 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저도 똑같아요. 초등학교 때 배워서 중학교 2학년 때 거의 피크를 쳤어요. 입에 욕을 달고 살았어요. 84초라고 했는데 저도 못지 않았던 것 같아요. 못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욕을 정말 많이 했어요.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제가 기억에 너무, 너무 많은 욕을 했던 것 같아요. 즐거움으로, 친근감으로 욕을 하면서 살았어요. 지금은 안 합니다. 네, 지금은 안 하는데 그때 그랬어요. 그때 욕을 너무 많이 했어요. 제가 저를 보면서도 놀랐어요. 이렇게 욕을 잘하다니. 그때는 욕 잘하는 사람이 인기가 있었어요. 여러분 잘 이게 느낌이 안 오시나 봐요. 여기 중학생들 혹시 초등학생들 있으면 이게 느낌이 오죠. 욕 잘하는 애들이 인기가 있지 않나요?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 이 청소년들한테만 뭐라 그럴 게 아닌 게 우리 사회가 이 욕에 대해서 너무 관대해서 이게 이렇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욕쟁이 할머니 집 같은 상호가 붙은 가게를 본 적 있으십니까? 이런 가게를 가면 어떤 분이 나오죠? 찰진 욕을 하는 할머님이 손님을 맞이합니다. 뭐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말끝마다 계속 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이 가게를 가죠. 왜 가는 거예요? 밥을 먹으러 가나요? 아니, 욕을 먹으러 가요. 욕을 먹으러. 욕을 먹으러 그 가게를 갑니다. 어떤 욕을 들어먹든 할머니의 그 욕설에 항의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왜 그런 거죠? 그 욕설이 친근감의 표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런 생각 때문일까요? 습관적인 이 욕 문화 있잖아요. 이 비방 문화인데 이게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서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비방하는 경우로 욕 외에도 여러분 가시돋친 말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입에 붙었어요. 누가 뭘 하면 뭐 그렇게 되겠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이거 이렇게 할 거야. 뭐 돼야 되나 보다 하는 거지. 뭐 이런 식으로 절대로 동의하지 않고 그냥 태클을 거는 거죠. 상대방 실수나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가시돋친 말을 계속합니다. 근데 여러분, 가시돋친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나쁘죠? 변화되지 않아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가시돋친 말로 이거 이렇게 해야 돼라고 딱 얘기를 하면 여러분 변화가 되나요? 아니, 기분만 나쁘잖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친절한 말로 존중하며 어떤 방법을 제시를 할 때 마음을 열고 변화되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제가 여러분에게 뭔가 조언을 하는데 가시돋친 말을 막 던지면서 얘 뭐 너 그렇게 해야지 되지 않아 이렇게 막 가시돋친 말을 막 내 딴에는 이제 한 거예요. 왜 제가 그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가시돋친 말을 하는 거는 이 조언의 의미가 아니고요. 내 쌓인 감정을 푸는 거예요. 그냥 내 안에 뭔가 막 스트레스 받은 거를 말로 그냥 풀어내는 거예요. 타인을 이용해서 내 쌓인 감정을 비워내려고 가시돋친 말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면 내가 풀리니까 그러니까 뭐 말끝마다 그냥 가시돋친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유야 어찌되었든 이런 언어 습관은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남기기 때문에 이것도 습관적인 비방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제 두 가지 종류로 얘기를 했죠. 습관적인 거, 뭐 악의를 가지고 하는 거. 근데 여러분, 이거 말고도 이런 게 있어요. 생각 없이 얘기를 하는데 비방하는 경우도 있어요. 생각 없이 얘기하는데. 이런 경우는 악의를 갖고 있지 않아요. 그냥 선의로 얘기를 해도 상대방이 상처를 받아요. 여러분, 여러 사람이 모이면요, 들떠있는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또는 뭐 이미 만들어진 떠있는 분위기를 다운시키지 않기 위해서 가볍게 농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뭐가 포인트인지 아세요? 분위기에 편승해서 빠르게 말을 이어가야 돼요. 재밌는 얘기 계속 던져야 돼요. 그래야 이게 분위기가 뜨고 그런 얘기 잘하는 사람이 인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있잖아요, 사람을 살필 수가 없어요. 생각 없이 던진 말 때문에 그 주변에 그 안에 같이 있던 한 사람이 상처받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자, 요즘 연말이잖아요, 여러분. 주말에요, 교회 근처 이제 식당에서 제가 이제 식사를 하는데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이렇게 우한 열대 명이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옷 비슷하게 입고 이렇게 오는 거. 다 뭐하러 올까요? 동창들끼리 이제 오랜만에 만난 거예요. 이렇게. 남자들끼리 오는 그룹도 있고, 뭐 같이 오는 그룹도 있고, 그러니까 비슷하게 이렇게 우 몰려서 한 20명 가까이.
근데 그런 사람들이 식당에 가면요, 뭐 이렇게 뭐 술도 한잔하고 뭐 분위기 띄우는 사람이 한두 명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런데도 이게요, 분위기를 띄우려 하다가 상대방이 숨기고 싶어하는 어떤 과거의 일을 들뜬 마음으로 가볍게 던지고 그로 인해 상처받은 사람과 밝힌 사람 간의 말다툼이 벌어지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제가 이 얘기 왜 이렇게 하냐면 한두 번 본 게 아니에요. 너무 여러 번 봤어요. 친구들끼리 좋아서 모였잖아요. 근데 이제 가볍게 가볍게 얘기를 던지는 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심해지면요, 제가 몸싸움까지 하는 경우를 봤어요. 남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생각 없는 대화가 상처를 남기고 결국 다툼을 일으킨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말 그대로 의식의 흐름대로 대화에 참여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몰라요. 여러분은 악의가 없어요. 그냥 성도들한테 잘하고 싶어요. 그런데 상처를 주는 거예요. 왜? 뭐 때문에 주는 거죠? 생각 없이 얘기하면. 근데 여러분은 모르죠. 내가 누구에게 상처를 줬다고 해? 정작 상처를 줬는지 몰라요. 악한 의도가 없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하지만 야고보 사도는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비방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냥 단순히 악의를 가지고 막 상처를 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습관적으로 막 이렇게 그거의 수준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그냥 어디까지 우리가 가야 되냐면, 아무 생각 없이 얘기를 했는데 상처받는 것까지도 우리가 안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 비방하지 않기를 부탁드립니다. 교회 안에는요, 악한 의도로 비방하는 분이나 습관적으로 비방하는 분은 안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근데 혹시 계시다면 돌이켜 주시고요. 근데 여러분, 악한 의도는 아니었다 하더라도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쉽게 말을 하거나 상대방에 대한 배려 없이 그냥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말을 했던 그런 분들은 돌이켜 주십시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성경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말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을까요? 여러분, 말을 빨리 하시면 안 돼요. 말을 빨리 하는 거를 여러분 자랑으로 여기지 마세요. 말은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 말은 천천히 하는 거예요. 아시죠? 근데 여러분, 여기 보면 덕을 세울까를 생각하며 천천히 말을 하라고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잠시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 보려고 하는데요. 잠깐 뒤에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릇 더러운 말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아멘. 여러분, 바울 사도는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데 필요한 말이 있으면 적절한 때에 해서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게 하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말은 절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쁜 말은, 나쁜 세상에 좀 상스러운 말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기회 있는 대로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남에게 도움이 되는 말, 남에게 도움이 되는 말이 뭘까를 생각해서 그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신앙인들은요, 대화할 때 한 가지를 꼭 생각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나왔죠? 내 말이 은혜가 되는가. 여러분, 이게 좀 막연할 수 있어요. 은혜가 되는가라는 말은요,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는가, 상대방에게 유익이 되는가, 상대방을 내가 격려하고 있는가, 상대방을 위로하고 있는가, 상대방에게 힘이 되는가, 상대방에게 지혜를 주고 있는가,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가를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대화 중에 그냥 뭐 안 해도 되는 얘기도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뭔가 우리가 그 표현을 말을 할 때 안 해도 되는 얘기를 그냥 막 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별로 안 해도 되는 얘기. 그런데 그 얘기들, 여러분이 했던 그 얘기들 중에 의미가 있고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는 어떤 것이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왜 이게 많이 없는지 알아요? 우리가 말을 상대방에게 유익을 끼치는 도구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 감정을 풀어내는 거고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한 거고 그냥 뭐 친교를 위해서 내가 그냥 말을 던지는 거지, 이 말이 그렇게 상대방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도구다, 유익을 끼칠 수 있는 어떤 도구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제부터는요, 내가 이 말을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쳐보겠다라고 그렇게 한번 말에 대한 생각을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신앙인들은 대화할 때 긴장을 너무 확 풀어버리시면 곤란합니다. 대화를 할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하면 안 돼요. 의식의 흐름대로 얘기하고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고 그냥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제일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분위기를 띄우려고 말을 던지는 거 여러분 정말 조심하십시오. 생각 없이 의식의 흐름대로 말하는 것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대방에 어떻게 하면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그 중학교 2학년 때 욕 엄청 잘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했던 욕이 지금도 생각나지만 소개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laughs> 그런 욕들을 너무너무 말했는데 욕을 안 해야 되잖아요. 교회에서 목사님이 욕하지 말라고. 지금 내가 여러분한테 설교한 것처럼 저도 설교를 들었거든요. 제가 먼저 뭘 했을까요? 중학생이. 말 안 했어요. 말을 안 했어요. 학교 가서 말을 안 했어요. 말을 하면 계속 욕을 하니까. 그리고 계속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 친구들한테 유익한 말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어떻게 얘기하는 거를 원하실까? 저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건 어떤 식으로 얘기하는 걸까? 격려의 말은 어떻게 던져야 할까? 이런 걸 막 계속 생각을 했어요. 다른 애들이 말을 막 하잖아요. 막 대화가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막 지나가고 있는데 계속 말 안 하고 그걸 생각하고 있는 거죠. 애들이 이상하다는 거죠. 너는 왜 말을 안 하냐? 근데 말을 하면 무슨 노인네처럼 뭐, 아, 이게 너희들이 그러면 안 되지 않니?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애들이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도 그렇게 하셔야 돼요. 말이 바뀌려면 말을 배우셔야 돼요. 그럼 예전 것을 멈추고 새롭게 여러분 입에 말을 붙이셔야 돼요. 오늘 함께한 분들 다 이렇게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요, 두 번째 얘기를 또 해드릴게요. 야고보 사도는 두 번째, 교회 공동체 안에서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성도들을 판단하는 것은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이라고까지 말씀하시는데 그만큼 강력하게 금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여러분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은 성도들이 건전한 판단하는 것까지도 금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성경에는 이웃과 형제들을 살펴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보거든 이를 책망하고 바로잡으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에 대한 바울 사도 권면을 잠깐 보려고 하는데요. 갈라디아서 6장 1절 상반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 상반절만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아멘. 자, 여러분, 바울 사도는 지금 갈라디아의 그 교회 성도들에게 형제 여러분, 혹시 어떤 사람이 잘못을 범했다면 성령님을 따라 사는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 주십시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들의 죄가 드러나면 죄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것을 바로잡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요, 성도들의 그 어떤 죄를 바로잡으려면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죄에 대해서 뭘 하라고 하셨습니까? 판단하라고 하셨어요. 판단하라.
그리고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도요, 예수님께서 죄를 범한 성도에 대해서 이렇게 하라라고 가르쳐 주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긴 읽지는 않겠어요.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형제가 네게 죄를 짓거든 너는 그와 단둘이 만나 잘못을 타일러라. 그가 내 말을 들으면 너는 네 형제를 얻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듣지 않으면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사실을 증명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두세 명을 같이 가서 한 번 더 타일을 하는 그런 말씀이죠. 자, 근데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하고, 교회가 나서서 말을 해도 듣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이나 죄인처럼 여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교회에서 이제 뭐 목사님이 가든 뭐 교회 어르신들이 가서 이제 또 얘기를 하신 거죠. 근데도 듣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믿지 않는 사람 또 죄인처럼 이렇게 여기라고 하셨어요. 자, 근데 이게 뭔 얘기일까요? 우리는 바울 사도 가르침을 통해서 이 믿지 않는 사람 또 죄인처럼 여기라는 게 뭘 하라는 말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12절에서 13절인데, 자, 한 번 더 읽습니다. 외인들을 판단하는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외인들을 판단하는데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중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치 아니하랴. 외인들은 하나님이 판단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어 쫓으라. 아멘. 자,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야 판단하지 않고 놔둔다고 하더라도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판단해서 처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죄를 짓는 악한 사람은 여러분 가운데서 쫓아내십시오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 죄를 지으면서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예요? 교회 밖으로 내쫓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로 미뤄봐 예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이나 죄인처럼 여기라고 하신 것은 교인 자격을 박탈하여서 출교시키라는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좀 무서운 말씀이죠, 그죠? 교인 자격을 박탈하고 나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한 걸로 봐서 판단하지 말라는 이 말씀은 판단 자체를 도무지 하지 말라는 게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 보셨지만 예수님이나 이 바울 사도는 성도 중에 있는 죄를 제대로 판단하고 그것을 바로잡으려 애쓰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죠. 야고보 사도가 판단하지 말아라 라고 한 거는 그럼 뭔 얘기일까요?
좀 아리송하죠, 그죠? 네, 말씀을 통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뭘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인지. 고린도전서 4장 5절 말씀 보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고린도전서 4장 5절 시작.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자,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최후의 심판 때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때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주님이 오시면 어둠 속에 감추어진 것을 밝혀내고 사람들 마음속 생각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날이 되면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가 죄인인지 아닌지를 판단하실 것이니까 성도들은 누가 심판받을 죄인인지 아닌지 미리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지금 누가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출교까지 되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사람은 심판받을 거라고까지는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구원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가능성을 열어두라는 거죠. 모든 죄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라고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무엇은 판단해야 하고 무엇은 판단해야 하지 말아야 되는지 이제 정리가 되실 거예요. 일단 여러분, 우리는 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판단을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공동체 안에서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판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8장 15절 이하 가르침에 따라서 죄를 지은 사람을 적절하게 권면하고 끝까지 듣지 않을 경우 불신자나 죄인처럼 대해야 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러분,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심판받을 자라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누군가 죄를 지었어도 우리는 그가 의롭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판대에 이르기까지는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의롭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죄인들을 대할 때 심판받을 자라고 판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고 이제 기도하려고 해요.
우리는 오늘 그 야고보서 4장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얻었습니다. 첫째, 비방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그 악한 의도로 비방을 했던 적이 있거나 또는 습관적으로 지금 비방을 하고 있거나 또는 생각 없이 말함으로 또 의도치 않게 비방한 그런 분 계시다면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덕을 세우는 말, 은혜가 되는 말을 하겠다고 결단해 주십시오. 둘째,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시 성도들 안에 있는 죄를 판단하지 않았거나 누군가 죄를 지었다고 마지막 날 심판받을 자처럼 여겼던 분들은 돌이켜 주시고 이후로는 반드시 죄를 판단하며 성경의 가르침대로 권면하겠다고, 그리고 죄인을 대할 때에 돌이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겠다고 그렇게 한번 결단해 주십시오.